안녕하세요. 인생 꿀팁 창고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아직 민생지원 소비 쿠폰을 다 쓰지 못하신 분 계신가요? 팔월 삼십일일까지 모두 사용하면 생각보다 큰 혜택을 챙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냥 쓰는 것만으로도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니 궁금하지 않으세요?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조건은 간단합니다. 이번 일 차 민생지원 소비 쿠폰을 받으신 분이라면 팔월 삼십일일 자정까지 쿠폰을 전액 사용하셔야 합니다. 그러면 별도의 신청이나 등록 없이도 자동으로 추첨에 응모가 되는데요. 총 삼십일만 명에게 추가 보너스 쿠폰이 지급됩니다. 무려 이십오억 원 규모의 추가 혜택이 준비돼 있습니다. 일만 명에게는 오만 원 쿠폰, 십만 명에게는 일만 원 쿠폰, 그리고 이십만 명에게는 오천 원 쿠폰이 주어집니다. 이렇게만 해도 꽤 많은 분들이 당첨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건데요. 혹시 가구원까지 쿠폰을 받으셨다면 그분들 것까지 모두 사용해야 응모 대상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그렇다면 사용처는 어디일까요? 기존 소비 쿠폰과 동일하게 연 매출 삼십억 원 이하 소상공인 가맹점이나 지역사랑상품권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대형마트나 백화점, 프랜차이즈 직영점, 온라인몰 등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. 추첨 결과는 구월 중 카드사별로 개별 안내가 되는데 예를 들어 케이비국민카드는 구월 십구일 이전에 통보할 예정입니다. 다른 카드사들도 비슷한 일정으로 안내가 올 테니 문자나 앱 알림을 잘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혹시라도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소비 쿠폰을 사고 파는 건 절대 금지입니다. 적발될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정해진 사용처에서만 쓰셔야 합니다. 여러분, 팔월 삼십일일까지 쿠폰만 잘 사용해도 추가 당첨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. 이미 받은 혜택에 보너스 쿠폰까지 더해진다면 훨씬 알찬 민생 지원이 될 수 있겠죠. 여러분의 쿠폰 잊지 말고 꼭 다 쓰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정확한 최신 정보와 생활에 꼭 필요한 꿀팁은 인생 꿀팁 창고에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